인천 서구시설관리공단 검단 청소년센터 꿈꾼과 함께 꿈비티아이 나의 성향 테스트. 자, 여기도 뭐 향수 만들기 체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엠비티아이 검사하고 향수 만들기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인천 서구시설관리공단에서 서구청소년센터에서 나도 도시농부, 아, 도시농부 체험하는 그런 내용 같습니다.
종이와 독거봉 통해서 마무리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어, 상추도 있고 고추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요. 어, 이게 뭔가요?
요거는 밀랍으로 만드는 양초 시트입니다.
아, 밀랍 양초.
양초를 활용해가지고 향초처럼 공기정화라든지 냄새 제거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사용하는 거구나. 밀랍 시트 양초 만들기입니다. 자, 인천 서구 시설관리공단의 연희 청소년센터 손으로 만나는 백이십 년 이민 역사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설명 좀 잠깐 해주실 수 있어요? 여기. 네.
저희는 연희청소년센터에서 나온 손으로 만나는 백이십 년 이민 역사라는 부스고요.
음.
저희 올해 유월에 인천 송도에 재외동포청이 개최가 돼, 아, 개청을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인천에서 시작된 이민 역사에 대해서도 알리고 이런 전함이나 키링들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부스입니다.
아, 전함이나 키링을 직접 만들어 보는 것.
네네.
네, 목적은 그러니까 이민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알고자 하는 게 목적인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네네. 감, 감사합니다. 인천 서구시설관리공단 가자 청소년센터 청소년 이에스지 실천을 위한 가자로 으쓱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오전 부스에는 저희 네온 사인을 만드는 전시.
아, 네온 사인을 만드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원하는 그림 모양을 여기서 선택을 해서 네온 사인을 활용해서 조금 더 친환경적인 부분까지 고려했다는 점이
네. 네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에스지군요.
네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카톨릭 아동 청소년 재단에서 맑음이와 이비지에스 퍼스널 컬러를 찾아보자. 안녕하세요. 혹시 이 체험 부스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저희는 가톨릭 아동 청소년 재단이라는 네, 재단이고요. 그리고 저희 여기서 이제 교육 부스가 많지 않은데 저희는 이번에 저희 주제가 시민 역량, 국제 역량이에요.
아, 시민 역량, 국제 역량.
네.
어, 에스디지 배지가 어떻게 생겼어요?
생겼습니다. 네, 에스디지 열일곱 개를 원형으로 만든 건 유엔의 마크예요.
아, 네. 어, 네네.
거기에 저희가 저희의 캐릭터를 좀 담아서 네, 만들었고요.
캐릭터를 넣어서. 네.
요걸 달고 다니면서 좀 기억할 수 있게끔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설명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인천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운영을 하는 곳입니다. 혹시 이 부스 잠깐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어.
아, 청소년 운동하고 그다음에 어, 환경 관련된 운동 등을 만드. 아, 네네. 인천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아, 아, 네, 감사합니다. 한국 걸스카우트 인천연맹입니다. 도전도 재미도 힙하게 걸스카우트. 자, 이거는 뭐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양천구립 신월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운영을 하는 부스인데요. 혹시 이 부스 잠깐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저희 신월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나온 부스예요.
네네.
저희 센터에서는 주로 환경 프로젝트 관련해서
환경보호? 아이들이 만든 글을 바탕으로. 네네네.
이엠 발효액을 이용해서 치약 만들기 체험해 보실 수 있게.
아, 이엠 발효액을 통해서 치약을 만들어요. 감사합니다. 분당 야탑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이거 뭐 만드는 거예요?
이용해서 테라리움 안에 이제 같이 넣어가지고 우리가 이런 멸종 위기 동물을 항상 기억하자 약간 이런 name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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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환경 관련된 어떤 캠페인 같은 건가 봐요. 근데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테라리움. 아, 테라리움 만들기. 아, 네네. 푸센터와 함께 멸종 위기 생물 구출 작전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어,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말 그대로 어제는 도자기 핸드 페인팅을 했고, 네네, 오늘은 친환경 테라리움을 만들고 있어요.
네. 도자기 핸드 페인팅 하셨고. 아, 테라리움 저거 만드는 거고.
네.
아, 저는 여기 이제 도자기 만드는 건 줄 알았는데, 아, 지금 오늘은 저기를 하는 거고요. 아,
네, 그리고 도자기 쓰리디 프린팅은 상시적으로 시연을 하고 있고요.
아, 쓰리디 프린팅으로.
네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뚝딱뚝딱 우드 책갈피 만들기. 여기는 지금 분당 판교 청소년 수련관에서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립 목동 청소년 센터에서 체험 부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안녕하세요. 혹시 부스 설명 좀 잠깐 가능할까요?
아, 저희는 아이들 이렇게 사진 찍어서 바로 인화해서 이렇게 드리고 있거든요.
아, 아이들 사진을 찍어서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건가요?
네,
아, 시립 목동 청소년 센터요.
네, 서울시 양천구.
양천구에서. 아, 네, 감사합니다. 한국 애니어그램 인성연구원에서 애니어그램 교육을 하고 실제로 애니어그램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부스인 것 같습니다. 자, 토당 청소년 수련관 토린의 마음약국입니다.
어, 애기들.
다 했어요? 이쪽 화장실 보여주세요.
자, 청글레 청소년 활동 글쓰기 네트워크입니다.
어쩌면 지금
사랑의 네트워크 키우미와 함께하는 코딩 한마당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여기는 뭐 어떤 부스인가요? 네.
아, 여기 재활용물로 해가지고요.
네.
에코 부스거든요.
아,
네, 자, 나만의 에코 가방 만들기.
에코 가방 만들기. 아,
네, 네. 저희는 이 봉사단체예요. 청소년 봉사단체에서.
아, 사랑의 네트워크라는 봉사단체시고, 네네.
오후에는 요걸로.
가죽.
또 요거 콜크로 요게 콜크.
아, 이건 뭐예요? 아, 코르크로.
네네네.
코르크로 만드는, 아, 재활용품을 가지고.
네. 네네.
아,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케이비라이프 생명사회공헌재단 전국 중고생 자원봉사대회 뭐 홍보하는 것 같습니다.